무조건 한국 하체같이.
뭐 신체 포위각서, 뭐 장기 매매. 네.
3배 강력한
부동산 서비스.
팀 하우스.
자, 큰 그림에서는 가능합니다. 몇 명까지? 성인 4명까지 가능해요. 즉 부부일 수도 있고 뭐 저기 그 부모님 한 분과 자녀가 세 분일 수도 있고 했는데 총 4명까지 모기지 하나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네 분의 소득을 다 합해서 저희가 계산을 하죠. 예를 들어서 동원이와 저와 사장님께서 3명이서 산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는 반드시 무엇이 붙냐면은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부채 또한 계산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소득만 보는 게 아니고 은행은 소득도 보고 부채도 보고. 그래서 동원 씨도 그렇죠.
한 분이 안 좋으면은 다 같이 안 좋아지고.
다 같이 안 좋아요. 그래서 한 분이 모기지 이만큼이 있다. 그러면 그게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저희는 부부인데도 불구하고 한 분으로 자동차 있고 credit card 있으면 그분은 빼요.
네.
그리고 다른 분으로 해요. Strata fee가 가장 중요해요. 타운하우스냐 아파트냐는 다른 점이 없습니다.
어차피 strata fee가 나가기 때문에.
Strata fee가 나가기 때문에 strata fee가 300불이냐 600불이냐는 완전히 차이가 있고요.
네, 네.
두 번째, 재산세가 또 차이가 있어요. City of Coquitlam이냐 폴코냐에 따라서 같은 금액대라도 코퀴틀람이 대출이 더 나와요.
네.
왜냐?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재산세가 싸요. 재산세, 관리비, 난방비를 포함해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pre-approval을 80만 불 받으셨다 해서 무턱대고서 사시면은 큰일 나요. 그러니까 pre-approval 받을 때 대충 내가 원하는 지역의 strata fee가 얼마고 재산세가 얼마를 은행에다가 말씀을 하신 다음에 pre-approval 받으신 분들은 정확하죠.
이거 되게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마켓에 슬슬 no condition offer가 슬슬 multi offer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한번, 왜냐하면 아, 나 80만 불 된다고 그랬는데 들어가야지 no, 이러면 안 되고 다시 한번 은행에다 확인하셔가지고 이 strata fee랑 요런 거 한번 다시 받으신 다음에 오퍼를 하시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multi offer 들어가고. 네. 일단은 뭐 오래 하다 보면은 뭐 솔직히 목소리만 들어도 이게 나옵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요. 큰 틀을 짜는 데 있어서는 굳이 이분의 성함, 신용 상태, 뭐 부채가 얼마 있어요. 요거는 특별한 케이스를 미리 말씀해 주시기 전까지는 일단 저희가 할 때는 자, 신용 나쁘지만 않으면 돼요. Excellent냐 뭐 superior냐 뭐 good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신용 점수 700점 넘으면은요 다 똑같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소득 5만 불이냐 50만 불이냐 mortgage qualify가 되냐 안 되냐 질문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다만 부채가 있냐 없냐는 나중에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때 저 mortgage가 38만 불 필요한데 은행에서 35만 불밖에 안 돼요. 가능해요. 그럴 땐 저희가 정확하게 물어봐요. 얼마냐 뭐. 그래서 그런 거를 원하실 때는 당연히 알아야 되겠지만 그냥 제가 회사 다니는데 한 연소득 한 10만 불인데 저 mortgage 얼마큼 나와요? 한 50만 불 나옵니다. Mortgage 신청을 하실 때에는 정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만약에 mortgage 승인 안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시 돈 빼실 거예요? 필요 없습니다. 정리는 mortgage를 일으키기 전에, completion 하기 전에 저희가 서류 검토를 하고 정리할 때까지만 필요해요. Mortgage 승인을 할 때는 저희가 조건부로 받아와요. 내가 자동차를 없애겠다, credit card를 없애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mortgage 신청 시에는 새로 제가 무엇인가 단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오세요.
어떤 분들은 그래서요. 아, 이거 모기지 제가 한번 상담을 해보세요 하면 에이, 상담만 해도 내 크레딧에 영향이 가잖아요. 이렇게도 물어보셔요. 네.
신용조회를 원하시면 해드리고요. 기왕이면 저희는 안 해요. 왜냐? 신용조회라는 건 자꾸 자꾸 하면은 깎여요. 좋은 크레딧도 깎여요. 대충 내가 나쁘다 안 나쁘다만 아시면 그냥 저희는 상담을 드릴 때는 그냥 신용이 점수가 나쁘지 않다라는 걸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신용조회를 저희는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pre-approval 중에서도 되는지 안 되는지 막 이렇게 그 borderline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양해를 구하고 그럼 신용조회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서 신용조회를 하지 상담할 때 신용조회를 안 해요, 저희는.
네.
참 좋은 질문만 하시네. Yes or no입니다. 왜냐? Biweekly냐 뭐 weekly냐 monthly냐 이거는 단순히 내가 얼마를 내야 되는 거를 그냥 쪼개서 분할 상환만 할 뿐인데 여기서 accelerated bi-weekly라는 게 있어요. 뭐냐? 500불씩 1년간을 내게 되면은 26번을 내게 돼요. 즉, 한 번에 monthly payment를 한 번 더 내게 되는 거죠. 12,000불이 아니고 13,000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내기 때문에 mortgage가 빨리 갚아지는 거지 monthly를 2주마다 낸다고 해서 weekly로 한다고 해서 짧게 낸다고 해서 mortgage가 빨리 갚아진다라는 거는 틀린 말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더 내서 빨리 갚아지는 거예요. 내가 biweekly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3월 같은 경우는 1일, 15일, 그 다음에 29일 세 번을 낼 수도 있어요. 그렇죠? 2주면은 한 달에 한 번이 아니고 내가 더 냈으니 원금이 당연히 빨리 갚아지는 것 뿐이에요.
은행은 절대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는다.
그렇죠. 1차 금융권, 2차 금융권 있고 private fund도 있고 흔히 말하는 정말 잘못하면은 집도 날아가는 대출도 있습니다. 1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금리 싸움이에요. 얼마큼을 어떻게 싸게 줄 것이냐. 2차는 단순해요.
얼마나 많이 줄 거냐. 2차 금융권들을 큰 대출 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 은행에서는 그 금융감독원의 제재를 받으니 이 금융권에서 대출을 일으켜서 드리는 분들도 많고 은행보다는 한 1, 2% 정도 더 비싸게, 당연히 이제 거기에 대한 비용도 조금 더 들어요. 은행은 안 들지만. 그리고 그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는 경우에 단순하게 집만 보고서 주는 대출도 있습니다. 프라이빗 펀드까지 이 대출에 대한 제재를 되게 엄격하게 해요. 그래서 단순히 이자율만 비싼 것 뿐이지 licensed mortgage broker나 이런 데를 금융기관을 통해서 하시면은 집을 뺏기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냥 금리만 비싸요. 뭐 거기에 대한 비용이 비쌀 뿐. 하지만 사람 사는 데가 되다 보니까 불법 대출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어림적다 싶고 그리고 왠지 이 transaction이 변호사를 안 통한다. 왜냐면 모든 대출은 변호사나 공증사를 통해서만 대출이 일으키게 돼 있고 법이 돼 있어요. 제가 못 드려요, 직접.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의심부터 하고 보세요.
이 도승준 씨 경력도 많고 이렇게 경험도 많은 분 모셔가지고 많은 얘기 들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래도 이렇게 저희가 불렀으니까 또 그냥 보내드릴 수는 없고 뭐 이렇게 춤이나 노래, 네, 자기 어필 한번.
네. 도승준 모기지입니다. 뭐 신문 앞에 다 나올 거고요. 그 전화번호 여기 나오는 거로 전화를 주시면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그냥 던지세요. 그러면은 속 시원하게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팀하우스의 설동원 리얼터였고요.
저는 도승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3배 강력한.
부동산 서비스.
팀 하우스.